제로원 리퍼블릭에서 제공하고자 하는 좀 추가 기능이나 서비스 이런 것도 있으신가요?
아, 네. 지금은 이제 단순히 우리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회사들이 어떻게 쓰고 있는지 모아서 온라인으로 관리해 보세요, 자동화해 보세요. 요거가 지금 핵심이라면 좀 더 나아가면은 저희처럼 SaaS의 수요 기업들을 버티컬하게 모으고 있는 플랫폼이 잘 없거든요.
네. 네.
그렇다고 했을 때 여러 수요 기업들의 시트들을 모아서 공급자 SaaS에게 좀 더 많은 할인폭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로 좀 나아가고 싶어요.
네. 네.
그렇게 하면 이제 더 싸게 쓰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할인폭 안에서 유통마진을 취하는 형태로 좀 더 BM을 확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SaaS 공급자들, 그 SaaS 회사들 입장에서도 고객 획득 비용을 훨씬 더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서로 윈윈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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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2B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들 중에 어떻게 보면 그 백오피스 단, 이 경영 지원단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측면이 전 되게 기회가 많다라고 항상 생각해요.
네. 네.
예. 저도 COO 출신이기 때문에 뒷단에서 이 비용들을 잘 막아야 이걸 원하는데 쓸 수 있으니까, 회사의 성장에 쓸 수 있으니까 고민이 항상 많았거든요.
아, 네. 네. 맞아요.
근데 그걸 이제 점점 내 손으로 하다가 규모가 커지면서 지치는 경험들을 저도 되게 많이 했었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참 이런 것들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 네. 그럼 보통 고객들 만나실 때 그런 분들 많이 만나시겠네요.
네.
총무팀에 계시는 분들이나 뭐 인사팀, 재무팀에 있는 분들 많이 만나시겠네요.
네.
네.
맞아요. CF분 만날 때도 있고 총무팀 분들이 제일 많으시고요.
네. 네.
네, 총무팀 분들 중에서도 되게 주먹구구식으로 하시는 분들 있는가 하면 개발자 출신으로 총무팀이신 분이 계세요.
네. 그래요?
아, 그럼 진짜 와, 저희도 넋을 놓고 볼 때가 있어요.
네.
이렇게까지 한다고 <laughs> 하면서 그런 노하우들을 또 다른 모르는 회사들한테 전달해드리는 게 또 일종의 사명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이를 통해서 좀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팁스를 다른 회사들보다는 조금 빠르게 진행을 했어요.
네.
저희가 팀 빌딩 관점에서 엔지니어들이 좀 더 안심하고 회사에 합류할 수 있게끔 하려고 신경 썼던 방법이 팁스였고, 겸사겸사 팁스를 통해서 저희가 원래 달성하고자 했던 기술적인 목표들도 과제로 녹여서 달성하려고 하니까 아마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예.
네. 네. 네.
그리고 저희 지금 채용하고 있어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분을 찾고 계신가요?
인생 걸고 뭔가 해볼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찾고 있는, 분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두 번째 이제 보통의 언어로 <laughs> 정말 빠르게 성장하는 회사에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보고 싶으신 분이면 아마 어떤 직무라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분들 많이 지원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런 분들 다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어딘가 꽁꽁 숨어 계세요. <laughs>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도 열어두고 계시다라고 하는데 어떤 전략이 있으신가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미 시장 쪽이랑 또 일본 시장을 좀 크게 보고 있고요.
네.
북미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국내 SaaS 유통 시장보다는 한 세대 정도 앞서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레퍼런스 할 만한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시장이고, 또 저희가 언젠가는 북미 시장에서 전쟁을 치러야 되는 피하기 어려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렇다면 반대로 직접 이제 당장 나간다라고 하면 일본을 먼저 나갈 것 같아요.
네.
일본 시장이 국내 시장이랑 SaaS 유통의 형태가 굉장히 많이 닮아 있어요.
네.
마찬가지로 또 국내처럼 총무분들이 SaaS 관리를 하실 때 엑셀로 이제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하는 그 형태도 문제가 굉장히 유사해서 저희가 국내에서 어느 정도 잘 구독 관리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하면은 일본이 인접해서 바로 풀어보기 좋은 시장일 것 같더라고요.
네.
물론
요즘 일본 되게 그리고 또 많이 나가시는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아예 몰랐으면 사실은 좀 어려워했을 것 같아요.
확실히. 네. 네.
근데 다행히 국내 이제 SaaS 회사들이 먼저 나가서 개척해 놓으시는 영역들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뭘 고민해서 준비해야 되는지 또 어떤 어려움들이 있을지 좀 미리 보기 할 수 있어서 좀 더 편하게 나가려고 마음 먹게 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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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은 스코디가 궁극적으로 어떤 서비스가 되면 좋을 것 같으세요?
SaaS계 넷플릭스를 만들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SaaS들을 모아서 어떤 자동화도 자동화지만 사실은 여러 개의 SaaS를 동시에 운영하면서 발생하는 모든 종류의 문제를 풀어드리고 싶고, 또 이제 SaaS를 관리하는 걸 넘어서 뭔가 더 싸게 쓰고 하는 것들로 나아갈 건데요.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전반적으로 플랫폼의 형태를 띠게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네.
결국에 SaaS를 만드는 사람도 SaaS를 소비하는 사람도 다 저희 플랫폼 안으로 모이게 되게 만들고 싶고, 그랬을 때는 또 다르게 여러 SaaS들을 하나의 구독으로 묶어서 판매한다거나 이런 것들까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조금은 SaaS계 넷플릭스라고 과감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표님도 비전공자로 시작하셔가지고 개발자 그리고 CTO 이제 창업까지 이제 사실은 쭉 어떻게 보면 창업을 위한 여정으로 계속 달려오셨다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창업을 꿈꾸는 후배들 만나면 어떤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해주고 싶으신가요?
네. 네. 제가 늘 지켜왔던 하나가 있는데요.
그냥 마음 닿는 대로 무조건 직진하는 거. 네. 사실 이때 이거 해야 돼, 저때 저거 해야 돼라는 말들이 정말 많잖아요, 세상에는.
네, 많죠.
근데 그런 거에 굳이 신경 쓰지 않고 사실 외면한다는 게 어려운 일인 건 알지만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내 마음이 끌리는 거를 최대한 집중해서 깊게 끝까지 가보는 거가 저는 좀 주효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창업을 꿈꾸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면 그게 무엇이 됐든지 간에 끝까지 한번 가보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네. 네. 초반에 겪었었던 그 다양한 어려움들이 되게 잘 응축돼서 <laughs> 승화가 된 답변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laughs> 멋사 대학 13기의 슬로건이 이제 Change DNA거든요.
네.
대표님한테 Change DNA라는 슬로건처럼 이렇게 인생의 큰 전환점이었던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두 번의 전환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가 제 멋쟁이사처럼을 만나서 개발을 배우게 되면서 인생의 방향성이 180도 바뀌었던 경험이 첫 번째였던 것 같고요.
네. 네. 네.
두 번째가 좀 스타트업을 오래 하고 사실 진지하게 제 커리어를 고민하기보다는 되는 대로 닥치는 대로 뭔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느껴졌었던 게 내가 만들고 싶은 것보다 만들어야 되는 걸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깨달음이 있었는데, 그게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말하잖아요. 근데 그걸 정말 진지하게 마음으로 받아들이는데 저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때가 두 번째 변곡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대표님 말씀하신 두 번째 그게 공감 되게 많이 돼요. 이게 하다 보면 점점 멀어지는 순간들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고객의 목소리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항상 얘기하곤 하지만 지금 일하고 있는 방식과 그리고 내가 지금 몰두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안 보일 때도 분명히 있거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예.
지금도 그래요.
예. 그러면서 점점 왜 나는 또 못하지라는 이 이상한 이 굴레에 빠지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은데 되게 좋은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Change DNA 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Change DNA 이렇게 맨날 이걸 잘 못하겠어요. <laughs>
만약에 관리 가능한 범위로 성장할 수 있다면 저는 좀 통제하면서 성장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건 이제 저희가 통제할 수 있는 변수가 아니고, 시장이 그렇게 <laughs> 주어지고 물이 들어오면 노를 저을 수밖에 없는 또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물이 들어오면 노를 천천히 저어야겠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네.
<laughs> 내 오른팔이 부러져도 일단 젓는다.
<laughs> 언제 물이 빠져나갈지 모르.
약간 이 생각으로 계속 하게 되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네. 신나서 달리니까, 다들 뭔가에 홀려 있듯이 약간 미쳐 있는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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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